가치전 때 동기 한 방이 나왔다고요? 그래? 그러면 투생명 돌려가지고 동기 한방 사냥하면 되는 거야? 그 정도 무믹은 할 수 있지. 몬스터한테 맞는 거 자체가 나는 이해할 수 없는데? 어휴, 바로 맞았네? 이따 보자고. 아, 이제 마법 배우고 오줌 공격 테스트 한번 하러 가자. 현철 증검 하나, 이건 됐고, 도토리만 백팔십 개? 열 시간 이상 쉬었지 어제. 그치. 예를 들어 피 오줌 공격. 나 정확하게 그 약간 개수는 기억이 안 난다. 대력검신, 도토리 팔십 개, 현철 증검 하나, 호박 열 개. 어우 비싸. 그러면 오줌 공격. 우리 뭘 해볼 거냐면 오줌 공격 배웠잖아. 테스트 한번 해보자. 아, 아 오줌 썼다. 아, 이제 대력검신에다가 대력검신에다가 요거 했으니까 딜 좀 나오려나? 오, 야, 아까에 비하면 겁나 세짐. 진짜 아까에 비하면 엄청 많이 세졌다. 너 이름 뭐야? 고급? 고급 유령한테, 오, 야, 유, 야, 유령굴 할만할지도? 한 칠천만 정도 됐었던 것 같아. 진짜 아까에 비하면은 많이 괜찮아졌는데? 오, 나 좀 센 듯? 야, 뭔가 나 단단해졌는데? 방어가 올라온 게 없는데? 아, 씨발, 안 센 듯? 됐어. 야, 무려 사 대 일을 이길라 그런다. 호박, 야, 전문사가 호박 파밍을 했어. 대성공. 오, 근데 너 유령 중급, 초급 유령은 어딨니? 아, 지금 필요는 이길 수가 없는데. 체잠. 잠수인가?
어, 뭐야. 님, 복사 버그 알려드려요? <laughs> 와, 씨, 야. <laughs> 야, 깨빵 먹을 뻔했다잉? 와, 깨빵, 깨빵 감을 수 있을 뻔했다잉? 이거 보면 저 사기꾼 새끼라고 하면서 프레임 졸라 씌워지지. 조심해야 돼. 지금 램 몇이세요? 야, 역시 오줌, 오줌 공격이긴 한가봐, 오줌이. 괜히 오줌이 아니야. 어, 이제 공공 겹쳐서 안 나가네, 형들. 뭐 고쳤나 보다, 근데 얘네. 공공 delay 생기고 겹쳐서 나가는 거 없어졌다. 후딜이 생겼네.
박상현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상현이 형 이만 원한테 감사합니다.
금강산도 식후경.
감사합니다. 손이 좀 많이 가긴 하는데 이러면 평건이 맞지. 경고 delay가 생겼어. 이 꾹 누르면 어제 건곤이 두 방씩 나가고 막 그랬잖아. 이제 겹권이 안 된다. 맨날 과금하다가 안 쓰니까 어떠냐고요? 어, <clears throat> 써버렸습니다만. 성룡 야월도 사기 다섯 번 걸렸는데 <laughs> 내가 사냥 중이라 나 타고 올 수 있겠어? 아, 원각, 아, 원각한테 대마령봉. 어, 나 피 못 봤다. 아, 야, 아씨, 길 막다가.
오케이 오케이. 음, 좀 창피하지만 괜찮아. 어쩔 수 없어. 인내해. 니 잘못이야. 극갭이요? 근데 사실 이제 너프 먹었으니까 극갭 껴도 괜찮긴 해. 합, 합법이긴 해. 어제 사실 극갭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현존하는 맵에 있으면 안 될 데미지였잖아. 그러니까 제가 어제 보이콧 선언을 한 거였단 말이죠. 근데 또 지금은 괜찮을 수 있어. 야, 요즘에 야 시대가 바뀌었다. 십 년이면 강산이 한 강산이 바뀐다는데 지금 강산이 세 번이 바뀌었어요, 근데. 어? 그 삼십 년 전 때랑 시대가 달라. 그때는 도사가 귀했지. <laughs> 지금 도사가 너무 많아. 도사들이 어느 정도로 도사가 많냐면 격수가 없다고 도사들이 다른 직업을 키우기 시작했어. 이제 격수들이 호박 안 주면 사냥 안 한대. 이제 그런 시대가 왔어. 전붕이의 시대가 도래했다. 아, 렙업 일억 남았다. 금호까지. 어? 금갑옷. 야, 근데 금갑옷이 왜 가죽 갑옷 같냐? 옷 잘못 산 건가? 왜 가죽 갑옷 같냐? <laughs> 씨. 자, 이제 육십칠 방. 전사는 육십삼 하면 완쾌 못해. 왜냐하면 지금이야 저 금갑옷 입었으니까 유령을 일 대일 이기는데 금갑옷 입기 전에는 유령 일 대일 이기기가 힘들어요. 유령을 일 대일을 못 이겨. 정확하게 딱 멘트 드릴게요. 팔십 레벨에 은갑옷에 딱 이 장비였어. 유령한테 짐. 직업 간에 다 고증이 있다. 어? 쉬운 건 없다. 그게 쉬워 보이잖아? 그 사람이 잘하는 거야. 맞잖아. 혼 돌리고 채만 밀면 되는 거 아님? 음, 음. 공증 삥 나는 순간, 생명 쓰다가 아차 싶어가지고 마나 다 쓰는 순간 그 파티 전멸이야. 아니야 형들, 전사 이쁨 받으려면 평타, 평타 공군 계속 써야 돼. 그러니까 도사 삼 엔터 삼 엔터 하듯이 그게 계속 된 상태에서 무빙 치고 술 먹고 해야 돼. 피 관리하고 마나 관리하고. 오케이? 지금 엄청 빠른 거예요 형들. 완쾌도 있지, 돼지굴 여기 세작 인형굴 있지. 원래 이거 없이 정갈에서 뭐 육십 찍고 그러고 이제 유령에서 생명 배울 때까지 유령에서 사냥해야 되는 게 본바야. 경파를 해야 되는 이유점. 레버. 아, 일억이야 씨. 괜히 봤다. 어, 오이 쉣.
클래식 때 바람하던 사람 대단하다고 느끼지 않아? 이때 게임 어떻게 했노? 우린 다 외웠다. 몸이 기억한다. 오랜만에도. 이십 년 만에, 이십 몇 년 만에 게임을 다시 하는데도 몸이 기억할 정도로 비볐다.